좋은 자리에서 하게 된 걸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요. 자, 오늘은 특별한 시간입니다. 특강 시간인데요.
농업생명대학 우리 그 학생분들하고 이 특강을 말씀을 하시는데, 제가 농사가 천하의 근본이고 또 나라를 떠받치는 큰 힘이다 이렇게 배웠습니다. 우리 농업에 대해서, 농촌에 대해서 제가 알고 있는 부분을 솔직하게 좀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. 저는 어르신들만 이렇게 남아있는 그러한 미래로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농업을 포기할 수 없다면 우리 농촌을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으로, 사람이 그곳에서 떠나기 싫은 곳으로 꼭 만들어야 하겠습니다.